안녕하세요. POT수기운동연구소입니다. 오늘은 바다의 대표적인 건강식품 오징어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쫄깃한 식감과 고소한 맛으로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는 오징어는 건강에 유익한 식재료입니다. 먼저 오징어의 효능입니다. 첫 번째, 저지방 고단백으로 다이어트에 도움이 됩니다. 오징어는 지방 함량이 매우 낮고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이며 백 그램당 약 팔십에서 구십 칼로리 정도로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 중에도 부담 없이 섭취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피로회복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됩니다. 오징어는 타우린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피로를 회복하고 간 기능을 도와 과로하거나 스트레스가 많은 현대인에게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세 번째는 혈관 건강 개선에 효능이 있습니다. 오징어 속 불포화 지방산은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감소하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. 꾸준히 섭취하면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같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네 번째는 시력 보호와 노화 방지에 효능이 있습니다. 오징어는 항산화 성분이 들어있어 세포 손상을 막고 노화를 늦춰줍니다. 또한 눈 건강에 좋은 비타민 A도 함유되어 있어 시력 보호에도 도움이 됩니다. 다음으로는 오징어 섭취 시 주의점입니다. 오징어는 내장 부분에 콜레스테롤이 다소 높습니다. 고지혈증이 있거나 혈중 지질이 높은 분이라면 내장은 피하고, 오징어의 질긴 단백질은 소화력이 약한 노인이나 어린이에게 부담이 될 수 있어 너무 많이 먹거나 덜 익히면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으므로 부드럽게 익혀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또한 갑각류나 어패류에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은 입 주위 가려움, 두드러기, 복통 등의 증상이 나타나면 섭취를 중단해야 합니다. 오징어의 보관법은 바로 먹지 않을 경우 깨끗이 손질한 뒤 물기를 제거하고 랩으로 감싸 냉장 보관합니다. 하루에서 이틀 이내에 섭취하는 것이 가장 신선하며 장기간 보관 시 오징어의 내장과 껍질을 제거한 뒤에 한 마리씩 지퍼백에 넣어 냉동실에 보관이면 약 한 개월까지는 신선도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. 사용할 때는 냉장고에서 천천히 해동하면 식감이 부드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오늘 저녁 피로를 풀어주는 담백한 오징어 숙회나 오징어 물회 한 그릇으로 건강을 챙겨보는 것은 어떤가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